여러분 반갑습니다. 릴리입니다. 비트코인 BTC USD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점이라고 판단하시고 롱 진입, 매수 진입 많이 하시는데요. 정말 저점인지 아닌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빗스탬프 일봉 차트인데요. 여러분들 이미 잘 아시다시피 거대한 M 패턴이 완성이 됐고요. 다시 한번 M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. M 패턴이 완성이 되면 상승으로 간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인데요. M 패턴은 여기까지 하고 supply demand를 공부를 하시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매수 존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서포트 존. 저는 주로 피보나치 기반으로 매매를 하고 분석을 하는데요. 4시간 차트 들어가 보겠습니다. 4시간 차트를 보면 제가 미리 표시를 해 두는데요. 약 52K 근처에서 저점까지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약 44K 정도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이 피보나치 레벨에서 0.382는 정말 오묘한 구간입니다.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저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고, 결론은 0.382 이 레벨을 넘어서지 못하면 계속 저점 테스트를 하거나 더 하방으로 갈 수가 있고요. 만약에 여기서 위로 안착을 한다면은 47K까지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물론 이것도 지금 52 레벨을 기준으로 해서 그은 거고요. 최고점에서 제일 저점까지 이으면 236도 도달을 못했네요. 236, 38. 제일 고점에서 보면 약 50K가 38, 382 구간 되겠습니다. 이거는 뭐 나중에 얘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. 일단은 여기 52K 레벨에서의 382 구간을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382를 넘어서면 더 47K까지 상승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서 넘어서지 못하면 계속 하방 지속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